여기
하나 있고 봄에 뭐지? 또 가을인가? 뭐 했지 또?
홍삼이 정권에서 비닐하우스 지어가지고.
아, 동심, 동심, 아야! 그맨 외로. 안녕하십니까. 너는 동물이었는데 하트 남겨주세요. 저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고마워요. 그래서 아빠가 좋아서 계속 계속 따라왔습니다. 아빠가 왜 이렇게 일하냐고요? 자꾸 돈 많이 벌려고 그래요. <laughs> 그 다음에 하트도 남겨주세요. 그래서 고마워요. 하트. 고마워요. 최고예요. 구독을 눌러주세요. 하트 남겨주세요. 고마워요. 아차, 고마워요.